Auto Trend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에서는 전 세계의 최신 군사기술, 첨단 무기 시스템, 그리고 미래형 방위산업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의 차세대 장거리 탄도미사일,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현무 아이아이아이디 미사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현무 아이아이아이디는 대한민국의 자주국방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린 상징적인 무기입니다. 이 미사일은 국방과학연구소, ADD와 국내 방산업체가 공동으로 개발했으며 기존 현무 삼 시리즈의 기술을 기반으로 하지만 사거리, 정밀도, 추진력, 그리고 유도 시스템 면에서 혁신적인 업그레이드를 이뤄냈습니다. 우선 이 미사일의 사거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무 아이아이아이디는 최대 천오백 킬로미터 이상을 타격할 수 있는 중장거리 순항미사일로 한국 전역은 물론 일본, 중국 일부 지역, 그리고 북한 전역을 완전히 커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사거리만 늘린 것이 아니라 유도 정확도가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아이엔에스, GPS 복합 유도 시스템을 기반으로 목표 오차 반경은 불과 수미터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는 사실상 정밀 타격 무기라 부를 만한 수준이죠. 또한 추진체 부분에는 새로운 연료 시스템이 적용되어 기존보다 효율성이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미사일의 속도는 마하 삼 점 오 이상까지 상승하였으며 장거리 비행 중에도 안정적인 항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레이더 탐지를 피하기 위한 스텔스 외형이 적용되어 적의 방공망을 우회하거나 회피할 수 있는 능력까지 확보했습니다. 현무 아이아이아이디 외형은 이전 세대보다 더 날렵하고 각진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탄두부에는 고성능 폭발물 또는 관통형 탄두를 장착할 수 있으며 임무에 따라 전자전 탄두나 이엠피, 전자기 펄스 탄두로 교체할 수도 있습니다. 즉, 단일 플랫폼으로 다양한 전술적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multi-use 시스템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발사 플랫폼을 살펴보면 현무 아이아이아이디는 지상 이동식 발사대 티엘에서 운용되며 신속한 이동성과 은폐성이 특징입니다. 발사 후 신속히 위치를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적의 보복 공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형 이지스 구축함과 잠수함에서도 발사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사실상 육해공 삼위일체 운용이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이 미사일을 통해 킬체인, 킬체인과 한국형 삼축 체계의 핵심 전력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특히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선제 타격용 무기로 전시의 핵심 전략 목표를 신속하게 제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한편 현무 아이아이아이디의 개발에는 약 십 년의 연구 기간과 막대한 비용이 투입되었습니다. 개발 초기에는 기술적 난관이 많았지만 국산 엔진 개발과 고정밀 유도장치 기술 확보로 마침내 완전한 독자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점은 한국이 미국이나 다른 국가의 기술 의존 없이 스스로 장거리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느 정도일까요? 정확한 단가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군사 전문가들의 추정에 따르면 한 발당 약 칠십오억 원에서 구십억 원, 미화 약 오천오백만 물결표 육천칠백만 달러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 금액은 생산 단가이며 전체 개발비와 시스템 통합 비용까지 포함하면 총 사업 규모는 약 이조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제 현무 아이아이아이디가 실제로 어떤 전략적 의미를 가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미사일은 단순한 공격 무기를 넘어 한반도의 억제력을 상징하는 전략 자산입니다. 즉, 적이 도발을 시도하기 전에 스스로를 억제하도록 만드는 심리적 방패의 역할을 합니다. 또한 대한민국의 방위산업 수출 경쟁력 강화에도 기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동남아시아 일부 국가에서는 이미 현무 시리즈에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향후 수출형 모델이 등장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현무 아이아이아이디는 단순한 개량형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전략 순항미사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자전 대응 능력, 위성항법 연동 기술, 고기동 엔진, 그리고 스마트 미사일 네트워크까지 이 모든 기술이 하나로 통합되어 대한민국의 방어 체계를 한층 진화시켰습니다. 또한 국내 방산업체들이 협력하여 만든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무기 개발을 넘어 한국형 첨단 무기산업 생태계를 구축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는 앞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장거리 방공체계, 그리고 차세대 잠수함 개발에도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줄 것입니다. 결국 현무 아이아이아이디는 한국이 단순한 방어국가에서 전략적 억제 국가로 전환하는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기술 독립, 자주방위, 그리고 글로벌 방산 리더로서의 도약을 의미하는 결과물입니다. 지금까지 Auto Trends에서 이천이십육 년형 현무 아이아이아이디 미사일의 성능, 특징, 그리고 가격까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첨단 무기 기술과 국방력 향상 소식을 계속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Auto Trends였습니다.